배우 서예지가 현 소속사와 재계약했다. 서예지 소속사 골드메달리스트 측은 30일 서예지와 재계약을 한 것이 맞다고 밝혔다. 지난해 1월 서예지는 김수현, 김새롬과 함께 골드메달리스트 설립부터 인연을 맺어왔다. 서예지는 골드메달리스트와 전속계약을 맺은 뒤 tvN 드라마 사이코지만 괜찮아에서 잔혹동화 작가 고문영 역으로 분해 인상 깊은 연기를 펼치며 큰 인기를 얻었다. 하지만 과거 연인 사이였던 배우 김정현과 나눈 문자 내용이 공개가 되면서 가스라이팅 논란이 일기도 했다. 그럼에도 골드메달리스트는 서예지와의 신뢰를 바탕으로 다시 한번 계약을 맺었다. 소속사의 든든한 지원 아래 서예지는 내년 tvN 드라마 이브로 시청자 앞에 모습을 드러낼 예정이다. 이브는 대한민국을 발칵 뒤집은 재벌의 2조 원 이혼 소송의 내막을 다루는 치정 멜로드라마로 현재 촬영에 한창이다. 서예지를 비롯해 박병은, 유선, 이상엽 등이 출연한다.